전환시킬 수가 있거든요. 육 번 문제 잘 들어주세요. 오늘 십이월 일일이죠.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오늘은요, 에이즈 예방과 편견 해소를 위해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제정한 세계 에이즈의 날입니다. 에이즈라고 하면 이제 막연히 공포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다른 질병과는 달리 에이즈는요, 확실한 감염 경로가 있어서 제대로 알고 대처하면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병입니다. 때문에 이번 문제는요, 세계 에이즈의 날을 맞아서 국민 건강을 수호하는 우리 질병관리본부에서 제공해 주신 문제입니다. 문제 빨리 만나볼까요? 주시죠. 에이즈 예방법은 올바른 이것 사용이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콘돔, 고척돔, 옥돔. 음, 에이즈 예방법은 이거를 잘 사용하셔야 돼요. 콘돔을 사용해야 되느냐, 고척돔을 사용해야 되느냐, 옥돔을 사용해야 되느냐. 어, 이제 옥돔 챙겼어? 아니, 옥돔이 <laughs> 너무 비싸. 아, 옥돔 아니고 고척돔은 뭐 경기장 스타디움 이름이잖아요. 예. 자, 정답 많이 맞춰주십니다. 콘돔이 정답이죠. 콘돔. 예. 올바른 옥돔 <laughs> 사용법. 예. 아닙니다. 콘돔이 정답입니다. 에이즈를 확실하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요, 가장, 아, 간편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콘돔 올바르게 사용하는 거예요. 예, 콘돔을 올바르게 지속적으로 사용해 왔다면은 에이즈 감염 확률은 제로에 가깝다고 하거든요. 또 하나 제가 추가 상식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콘돔을 이제 미성년자가 사용해서는 안 된다. 아, 그러는 성인용품이다. 콘돔은 요런 사회적 인식이 만연해 있는데 콘돔은 사실 법적으로 청소년도 구매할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피임 목적뿐만 아니라 질병 예방을 위한 가장 손쉽고 중요한 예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성관계로 인한 에이즈 감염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래요. 올바른 콘돔 사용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막연한 공포심 갖고 피하지 마시고요. 올바른 예방법과 대처로 우리들의 소중한 몸을 지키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주 유익한 문제를 제공해 주신 질병관리본부에게 오늘도 공식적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